저희 팀이 B의 스파이크 설치를 완료했고 저 혼자만 남은 상황이 됐는데 이때 소바가 A main trap을 부셔서 B창으로 나오는 게 거의 확실시 됐죠. mid에 오래 남아있으면 무조건 양각을 맞기 때문에 일부러 안으로 파고듭니다. 케이지를 설치하긴 했지만 레이나가 제 발소리를 들었을 수도 있는 상황이었어요. 좀 애매한 상황이었는데 레이나가 제 케이지에 오퍼를 한 발 쏴줍니다.
One behind.
이게 무슨 뜻이냐면 제가 안으로 파고든 걸 모른다는 뜻이에요. 제가 안에 있는 걸 알았으면 어디서 나오는지 모르기 때문에 한 발을 쏴줄 이유가 없거든요. 그럼 일단 오케이. 파고드는 건 성공했는데 레이나가 소바가 올 때까지 기다리게 된다면은 봐야 할 각이 세 가지가 돼버리기 때문에 더 과감하게 push를 합니다. 교전 이후에 자리까지 바로 옮겨줘서 소바가 peeking할 타이밍에 저도 peeking. 때로는 이런 과감한 판단이 승리를 가져옵니다.
Okay.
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Fly for you.